여기가 존나 세. 씨발 양해지 이 팀이 진짜 레전드야.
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
저희 다음에 고순 세팅에 1.9 꺼내주세요.
네. 야 잘했다 오더. 레전드네. 오.
순 높인 세팅으로 바꾸라고요?
예, 고순 세팅에 1.9.
순 410인가요?
아니, 410 미만으로 해야 돼.
아 408이었지. 아 이러면 수 6으로 나가야 되네.
그리고 지금 지수님 앞에 파이마루입니다.
네.
와, 활 개잘 쏘네.
아, 그 기상님도.